안녕하세요. 지훈쌤이 독해 미니 모의고사를 편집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 자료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죠. 아주 잘 하셨습니다. 그런데 약간의 이제 수정사항이 있어서 그 부분만 어, 수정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일단 제일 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제일 뒤로 답지 부분에 가면 답지가 페이지 수가 십일 페이지에 있는데 여기 스타일을 보면 단어 숙어라고 돼 있어요. 어, 이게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막 스타일들이 막 섞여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미주죠. 미주. 미주니까 이런 경우는 우리가 미주가 여기 있어요. 스타일에. 그러면 요 미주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다 여기다 놓고 미주를 눌러도 되지만 좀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여기를 자 보실게요. 미주를 다 각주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얘를 자 그러면 입력으로 가셔서 주석을 누르고 각주 미주를 선택해서 모든 미주를 각주로 바꾸기 하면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는데 자 이제 다시 각주를 미주로 돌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각주를 미주로 바꾸기 이렇게 하면 자 한번 보실게요. 안 바뀌었네. 자, 오케이. 안 바뀌었습니다. 어, 무시하시고 그러면 어떤 식으로 두 번째 방법, 단어 숙어를 없애는 거예요. 단어 숙어를 없애 볼게요. 자, 서식으로 가서 스타일로 가서 단어 숙어가 있는데 얘를 없앨게요. 없애면 바꿀 스타일 선택이 나오죠. 요거를 우리는 미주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미주를 선택한 다음에 설정을 누르면 저게 다 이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자, 글씨체가 다 바뀌어 있죠. 그죠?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 바뀌어 있습니다.
뭐 약간의 손을 보면 되겠네요. 자, 오케이. 얘는 그렇고 다시 이제 문제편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어, 균형감 있게 아주 잘 맞았어요. 자, 일 번 건드릴 거 없고요. 이 번도 건드릴 거 없고요. 자, 삼 번, 사 번 괜찮고, 삼 번 괜찮고, 사 번 문제를 한번 보실게요. 사 번에 여기는 문제. 자, <clears throat> 사 번에 보시니까 사 번입니다. 좋아요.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하고 얘가 어, 좀 균형감이 없죠. 이런 경우. 자, 요거를 왼쪽에 있는 삼 번처럼 이렇게 맞춰주면 참 좋은데, 이게 방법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상태에서 Alt를 누르고 탭을 눌러 가지고 윗 라인하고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탭을 누르면 이 두 번째 행이 여기에 정렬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맞추는 방법이 하나 있고, 어, 요것보다 더 바람직한 방법은 얘를 지웁니다. 지워서, 자, 지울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오 번까지 드래그를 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문단 번호 모양을 눌러요. 그러면 얘가 일, 이, 삼, 사, 오로 돼 있으니까 여기서 스타일을 선택하는 겁니다. 여기 원 문, 원이잖아요. 일 동그라미 얘를 선택을 해요. 그런 다음에 설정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라인이 맞습니다. 그러면 어, 저렇게 되어 있는 문화, 문제들이 지금 같은 경우에 사 번도 그렇고 오 번도 지금 사 번, 오 번이 삐져나왔잖아요. 그러면 쟤도 어, 지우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드래그를 한 다음에 문단 번호 모양 일 번 동그라미 설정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라인이 맞아 떨어지죠. 그러죠? 자, 그 다음 어, 그렇게 된 게 또 어디가 있을까요? 자, 그리고 없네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수정할 거 한번 빠르게 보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괜찮아요. 육 번, 육 번 잠깐 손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육 번. 자, 육 번은 어, 일 번 요렇게 어, 붙어 있군요. 이렇게 한번 띄워주시고 번호하고 단어 사이에 한번 띄워주시고요.
사 번. 자, 오 번을 보니까 오 번은 번호는 위에 있고 밑줄이 그어져 있는 단어가 아래로 내려와 있잖아요. 요거를 맞춰주는 게 좀 필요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스페이스를 앞에다 놓고 눌러서 줄을 하나 내려요. 그럼 얘가 지금 조금 뭐 넓어지기는 했지만 이게 푸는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일 번 같은 행, 어, 행 나란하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육 번 수정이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칠 번부터 한번 볼게요. 칠 번, 팔 번 괜찮고요. 네. 요거는 탭으로 정리를 할게요. 자, 탭 한번 누르고 탭 한번 누르고 탭 한번 누르고 탭 한번 누르고 탭 한번 누르고. 자, 얘가 지금 두 칸이 먹었어요. 그래서 탭 한번 누르고 하나, 둘, 스페이스 두 번, 스페이스 두 번, 스페이스 두 번. 자, 그 다음에 얘도 탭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아, 요거는 지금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대충 그냥 푸는데 지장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는 걸로. 네. 자, 어, 칠 번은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자, 팔 번 괜찮습니다. 팔 번. 팔 번 좋고요. 자, 구 번 가볼게요. 구 번. 구 번하고 십 번. 자, 구 번, 십 번. 자, 좋아요. 근데 십 번에 보니까 구 번도 빈칸 문제, 십 번도 빈칸 문제인데 이게 지금 제시문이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중간에 여백 공간을 잡아놨더니 얘가 지금 칸이 모자라서 두 줄로 넘어가 버렸잖아요. 그럼 이거를 한 줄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냥 다음만 없앨게요. 다음만 없애서 이렇게 요렇게 맞추고 요렇게 맞추고 좀 균형감 있게 좌우의 균형이 맞잖아요. 요걸 안 했을 경우에 이렇게 얘가 하나 밀렸잖아요. 그것보다는 이게 나으니까 어, 요렇게 해서 정렬해 주시고, 두 개는 얘는 빈칸의 길이가 좀 긴데 여기 빈칸 짧으니까 살짝만 더 뭐 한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십일 번하고 십이 번.
자, 좋죠. 네, 여기에는 아주 좋아요. 건드릴 거 없고요. 자, 십삼 번, 십사 번으로 가볼게요. 자, 오케이. 십삼 번, 십사 번. <clears throat> 얘는 요 부분을 좀 잡아줘야 되는데, 그 모의고사에 보면 얘가 이런 식으로 맞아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스페이스 하나 있고 이 첫 단어 요 자리에 얘를 기준으로 일자로 이렇게 정렬을 하고 싶다. 그러면 Shift를 누르고 탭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렇게 라인이 맞습니다. 근데 어, 이것보다도 사실은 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그 뭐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문장이 단락이 세 개가 이렇게 잡히잖아요. 여기에 한 덩어리, 요거 두 덩어리, 요거 세 덩어리. 블럭을 잡고 문단 번호 모양에 쟤는 에이비씨잖아요. A를 선택해요. 그런데 쟤는 괄호가 있잖아요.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사용자 정의를 클릭을 한번 하시고 글자 모양 지정을 클릭을 하신다, 아닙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번호 서식 있죠? 번호 서식에 점은 지우고요. 괄호 닫고 괄호 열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금 꺽쇠하고 일 얘가 아까 A 그거거든요. 그리고 위에 꺽쇠는 순서대로 넘어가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건 건드리지 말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설정을 누르면 요렇게 모양이 바뀌었죠. A, 아까 A였는데 요렇게 A, 괄호 들어간 A로 바뀌어요. 그래서 설정을 눌러주십니다. 그럼 요렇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나왔고요. 어, 그런데 얘가 붙어 있으면 그러니 한 칸씩 엔터를 하고 백스페이스 한번 해주면 다시 B로 바뀌어요. 엔터를 하고 백스페이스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A, B, C 정렬이 됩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주는 게 조금 더 깔끔하겠죠. 자, A. 어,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His 앞에 커서를 두고 Shift Tab, This Shift Tab, When 앞에 놓고 Shift Tab 누르시면 이렇게 되고, 어, 정석적인 방법은 oops, 요거를 이렇게 묶, 어, 맞춘 다음에 요만큼 해서 얘를 이제 선택해 주시면 되죠. 새 번호 모양이니까 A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전 목록에 이어, 앞번호 목록에 이어, 그러면 A, B, C, D, E, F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대로 해서 이렇게 하면 마찬가지로 해결이 됐고요. 자, 엔터 한번 누르고 백스페이스, 엔터 한번 누르고 백스페이스, 그렇게 하면 어, 십사 번이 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오 번, 십육 번 수정사항 있나 볼게요. 자, 얘는 어, 문항이 두 줄에 걸쳐서 돼 있고 얘도 두 줄에 걸쳐 돼 있고 깔끔하게 균형감 있게 맞았죠. 일 번 됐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됐어요. 이거 편집하시다 보면 뭐 이런 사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이런 건 좀 보기 안 좋으니까 항상 라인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고요. 어, 오케이. 십육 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육 번을 보니까 얘가 이백 퍼센트, 얘가 백팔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지금 제시 뭐죠? 단어, 단어 뜻 얘가 좀 간격이 넓네요. 그러면 좀 줄여주는 걸로 해서 좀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자, 그리고 이제 십칠 번 왔고요. 어, 여기 보니까 화살표가 이렇게 가 있네요. 보통 우리가 요약문은 화살표가 아래 화살표 나오잖아요. 자, 컨트롤 에프 십 누르시고 이게 화살표에서 찾습니다. 사용자 문자표에 화살표를 보니 저렇게 굵은 화살표가 있긴 있어요. 요게 있긴 있는데 뭐 요거를 하시든지 요것보다는 보통 쓰이는 게 요게 쓰이죠. 요거 요거 찾으셔서 사용자 문자표 요건가? 어쨌든 얘가 최근에 쓰던 건데 얘를 놓고 자, 중간으로 맞출게요. 중간에 맞추고 얘는 지우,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지우면 지금 여기 A의 길이가 A 길이, B 길이가 조금 다르네요. 요거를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맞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A하고 B하고 자, 됐고요. 자, 이제 남은 문제가 십팔 번하고 십구 번인데, 자, 이게, 이거를 이제 문제를 풀다가 볼게요. 요, 요 지문을 읽었어요. 근데 문제를 풀려니까 다음 페이지에 있네요. 자, 이러면 좀 번거로우니까 이 십칠 번 다음에 십팔, 십구를 뒷페이지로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십팔, 십구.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났죠. 거의 다. 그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라인 맞춰줘야죠. 스페이스를 한번 밀었는데 얘하고 안 맞게 돼요. 그런 경우에는 Alt 누르고 스페이스를 눌러요. 그러면 얘가 조금씩 움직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라인이 맞았죠. 이렇게 해서 위에를 정렬한 다음에 그 다음에 shift tab을 누르면 이렇게 되죠. 자, 이게 좀 빠르게 속성으로 하는 방법이고, 원래는 어, 정석적인 방법은 그거죠. 이렇게 다섯 줄 잡고 문단 번호 모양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설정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여기 삼 번 인사이트하고 여기 한 칸 벌려주고, 네. 자, 그렇게 하면 십구 번까지 끝났어요. 그럼 여기가 페이지가 지금 십 페이지가 되죠. 그러면 넘길 때 보통 소책자로 많이 나가니까 답은 항상 홀수 페이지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자, 홀수 페이지에서 시작하면 되는데 얘가 지금 한 줄이 밀려 있으니까 당겨 올게요. 아래서부터. 자, 얘가 일 번이었고요. 자, 이 번. 자, 이렇게 하는데 얘가 지금 어, 줄하고 줄 사이의 간격이 좀 너무 많이 벌어져 있죠. 그래서 당겨 오겠습니다. 당겨 와서 두 단어씩 정렬을 하면 되겠네요. 두 단어씩 정렬. 오케이. 이렇게 하고 해설 앞에 이렇게 괄호를 넣어주면 어떨까요? 그죠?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게 조금 다르니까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해설이 없는 거 이렇게 해설 마지막 문장에, 근데 여기다 괄호를 이렇게 넣어줬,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매번 하기가 귀찮으니까 얘도 해설을 다 찾아요. 컨트롤 F를 누르고 해설을 찾습니다. 그러면 모두 찾기를 눌러볼게요. 열아홉 번 나와요. 열아홉 문제였잖아요. 그래서 찾으면 열아홉 번 나와요. 이거를 일괄 바꾸기를 할 거예요. 바꾸기를 눌러요. 해설을 칩니다. 그리고 괄호를 앞에다 놓고 괄호를 닫아줘요. 그러면 이렇게 쓰여 있던 모든 내용이 이렇게 바뀔 거예요. 그리고 모두 바꾸기를 누르겠습니다. 모두 바꾸기.
자, 모두 바뀌었어요. 그러면 자, 일 번 해설 괄호 쳐져 있고, 자, 그리고 이 번도 해설 괄호 쳐져 있고, 그죠? 자, 다 해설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답지 부분을 약간 이제 수정을 할게요. 답지는 우리 미주 양식으로, 어, 미주 양식으로 들어갔는데, 자, 이 번에 얘도 단어를 한 줄에 두 단어씩만 넣을게요. 이렇게 했는데 줄이 넘어갔다. 뭐, 뭐 얘를 없애든지, 이렇게. 얘는 넘길 수가 없는 아이네요. 너무 길어서. 어, 오케이. 그냥 놔둘게요. 자, 그리고 해설. 자, 삼 번 끌어올리고, 자, 삼 번 올렸습니다. 음, 자, 얘가 지금 줄과 줄 사이에 이 간격을 좀 줘서 그런데 이 부분만 한 백으로 당기든지 이렇게 백. 네. <clears throat> 자, 다음 사 번 수정했고요. 자, 오 번, 육 번, 칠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십사, 십오 번, 십육 번, 그 다음에 십칠 번, 다음에 십팔 번, 십팔 번, 십구 번, 십구 번, 미주. 어, 이거는 뭐 한 줄 넘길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죠? 자, 여기서 이렇게 네, 이렇게 look out for 주의하다. 그냥 넘길게요. 자, 넘겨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답지 문제 하나에 제가 한 면씩 두 개로 나눠서 했는데 어, 처음에 일, 이, 삼 번을 그렇게 안 했네요. 그래, 이런 경우라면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도 저렇게 하나씩 잡는 게 어떨까. 그래, 이게 막 빼곡하게 넣었을 때 제가 좀 싫은 게 이런, 이런 경우거든요. 삼 번 했는데 다음을 읽으려니까 페이지가 넘어가야 돼요. 이런 거 좀 싫어서 그냥 종이 아끼지 마시고, 그래 봐야 뭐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더 들어가는 건데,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면씩 보기 좋게 이렇게 하는, 하는 게 어떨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아, 이런 경우에는 지금 넘어갔으니까 어쨌든 한 면 안에, 한 페이지 안에 정보가 들어오려면 얘는 좀 당겨줘도 되죠. 이렇게 해도 무방하죠. 이런 경우는. 네. 이렇게 마지막은 이렇게 정리, 이렇게 정리, 이렇게 정리. 네. 이렇게 해서 답지 이제 어, 편집을 마쳤습니다. 어, 조금 조금씩 아까 그 뭐죠? 순서에서 그렇게 정렬하는 거, 요로, 요 라인 잡아서 가는 거야. 얘하고 요렇게, 요렇게 만든 거 요거 하고, 그리고 네, 그리고 문제에서 어, 두 줄로 넘어가지 않게 요렇게 긴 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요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갖다 쓰는데, 아까 같은 거 다음 하나 지우니까 라인 똑 떨어졌죠. 네, 그렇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이 번 같은 경우는 신유형이었고요. 네, 그래서 지금 어, 지훈쌤이 보내준 거 수정하면서 이거를 영상을 만든 이유는요. 고, 그거 있죠. 문단 순서 문제, 어, 문단 번호 요거 때문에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그거 있죠. 일 번과 아, 첫 줄과 두 번째 줄 라인 맞추는 거, 그거 뭐였냐면 어, 첫 줄에서 Shift하고 tab이었습니다. Shift tab 사용법, Shift tab 사용, 사용법하고, 그리고요 문단 번호, 문단 번호, shift tab 사용법 더하기, 문단 번호 정하기. 자, 요거 때문에 어, 지훈쌤 거 수정한다고 핑계를 대고 어, 편집하면서 한글 다루는 거 잠깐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